영상에 나오는 게잖아.
네, 토리. 토리야, 인사드려. 응? 인사드려, 얼른. 앉아있어. 빨리 앉아있자. 아니, 됐대.
아, 걔 말 안 들어요. 자, 후반도 역시 우리 대잘남하고 윤씨하고 루비 같이 계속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또 우리 성격 급한 윤씨 티샷 들어갔어요. 자, 티샷 들어갔어요. 카메라 또 구찌 안 받으려고 미리 들어갔어요.
야, 안 돼! 서! 서!
섰어? <laughs> 지금 참 필리핀은 그늘에만 들어와도 온도 차이가 극명합니다. Good shot. 아, 루비 요즘 드라이버 좋아요. 자, 후반도 역시 우리 루블린하고 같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죠? 네. 자, 오늘 뭐 훈련이 트레이닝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필리핀에도 지금 군인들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 저희가 치고 있는 곳이 에어 베이스 공군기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훈련들을 오늘 약간 훈련 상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여러분 앞에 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저 지금 나무 사이로 지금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저 빵카 정리하는 솔 쪽으로 저쪽으로 지금 보내보겠습니다. 자, 저렇게 의도한 거예요. 저렇게 의도했어. <laughs> 윤씨, 봤지? 저렇게 의도한 거라니까? 아, 또 제가 안 믿네. 아, <laughs> 저렇게 의도했다니까. <laughs>
괜찮다니까요.
루비 어프로치 좋았어요. 윤씨 빵카샷입니다. 나이스. 확실히 알타보다는 좀 공이 빠른 편이에요. 스피드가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자, 대잘남 버터버터 보시죠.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이게 저는 골프를 잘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뭐 파3인데, 예, 그냥 전 드라이버로. 아우, 힘도 없어. 아우.
자, 드라이버 컨트롤로 170야드 정도 보내는 거 한번 보십시오. 와, 슬라이스까지 건 거야? <laughs> 우와. <laughs> 대박. <laughs> 손 흔드는 사이에 넘어갔어요. 좋다.
3, 2, 1.
나이스. 야, 우산 컨트롤까지 해줬어. <laughs> 다들 보시면 알겠지만 공을 잘 치시는 분들의 특징은 숏 게임이 다 좋습니다. 다 싱글 플레이를 하시려면요, 여러분들도 숏 게임 많이 연습하세요. 숏 게임을 놓치면 안 됩니다.
Nope.
오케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들어온다. 사랑의 소리 들었는데 사랑이 조금 부족했어. <laughs> 사랑이 조금 부족했어. 더 많이 보내주세요. 사랑해. 자, 다시 파3 드라이버 컨트롤 샷입니다. 저게 감이 좋아야지만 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부로 흉내 내시면 안 돼요. 자, 한 손 퍼터나, 자, 드라이버로 컨트롤 샷 하는 건, 자, 고수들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흉내 내시면 안 됩니다. 지금 막탄 같은 경우는 그늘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에 보시면 좀 그늘에 많이 조금 가려져서 영상이 예쁘진 않은데, 그래도 플레이할 때는 그늘이 있으면 훨씬 낫죠. 자, 여러분의 사랑이 조금 부족해서 그린까지 못 갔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과감하게 못 쳤네요. 나이스.
네, 스피드가 갑자기 죽었어요. 지금 윤씨 같은 경우는 지금 우산이 구찌를 많이 주네요. 그림자로. Good shot! 야, 에이밍 딱 좋았다 진짜. 역시 막탄의 숨은 고수 윤씨네요. 자, 다이렉트 그린 보나요? 파5인데 250야드 정도. 힘이 좋아요. 샷. 저는 잘라가겠습니다. <laughs> 쫄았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laughs> 이 사람도 사랑이 부족해요. 여러분들 더 사랑해 주세요. 쟤 벌써 쳤어? 올렸어? 언제?
아니, 그렇게밖에 못 붙이세요? 어?
애가 실력이 많이 줄었어.
아니, 저 백돌이가 지금 붙이고 있는데 이렇게 두 번째 샷으로.
자, 로비 어디다 때리는지 한번 볼까요? 아, 경치 멋있네요. 잘 때렸어요. 오, nice on! 로비는 아웃사이드 버디 퍼트였고요. 자, 윤씨도 이글 퍼트입니다. Two on. 간다! 아까비! 오케이 버디네요. 일단 윤씨는 이글 탈락.
그 다음 또 이거야?
탈락! 자, 다음 대잘남 이글 펫. 자, 한 손으로 이글 펫 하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공이 왜 이렇게 튀지? 아, 또 오케이 버디네요. 자, 이글은 다음 기회에. 자, 저도 넣으면 버디예요. 자, 한 홀에서 자, 3명의 버디가 나왔네요. 자, 이글 펫은 아니었지만 버디를 해서 맞췄습니다. Good shot.
샷 좋아.
참 드라이버 참 우라가 없어서 참 좋아 쟤는.
오.
나이스, 나이스.
형님, 이거 아시잖아요. 사이클링 버디.
네.
파5 버디 3명 다 했고, <laughs> 파4 버디, 파3 버디. 티샷이 잘 갔으니까 사이클링 버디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뭐 예전에는 사이클링 버디를 그냥 사이클 타듯이 했는데 이제 안 되네 그게.
자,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마 조금 적응 안 되실 텐데요. 이게 대잘남식 조크입니다. <laughs> 저 말장난 좋아하는데, 저도 말장난 좋아하는데 사실은 아직 많이 안 썼거든요. <laughs> 일단 여기로 올려야지 뭐 사이클링인지 뭘 해보겠죠. 일단 윤씨가 지금 붙였어요. 거의 오케이 버디까지 지금 여기서는 그렇게 보여요. 오, 우리 사이클 타듯이 사이클링 버디를, 네, 빵카스. <laughs> 야, 사이클링 하고 사이클 타러 가자. 아, 이거 넣으면 되잖아. 그럼 아직 버디 찬스는 있는 거잖아.
버디 찬스죠 지금.
그러니까 아직 기회가 있어. 조금 오른쪽 선수 교대. 나이스. 아, 또 대잘남은 왼쪽으로 갔어요. 자, 그래도 아직까지 한 명은 사이클링에 기회가 있습니다. 윤씨 한번 볼게요. 야, 대잘남 보여주겠다, 야, 라인. 라인 딱 보여주겠어. <laughs> 아, 남이 사이클링 하는 건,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사이클링 다음 기회.
어우, 좋은 소리.
소리는 좋았는데.
네.
오, 나이스.
지금 시각이 한 4시 반. 아, 제가 지금 그리고 참 어플에 쓰고 있는 거는 골프샷 플러스라고요. 지금 안드로이드에도 있고 애플에도 있습니다. 근데 요게 GPS 거리도 잘 잡고요. 뭐 그림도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쓸만합니다. 거의 세부에 있는 릴로안 빼고 그 알타비스타, 에어베이스, 세부 CCC는 이 골프샷 어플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GPS로 잡기 때문에 거리가, 저희는 그래서 루비랑 저랑은 아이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골프샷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로만 써도 스코어랑 거리를 어느 정도 근사치로 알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 요 골프샷 어플 괜찮습니다. 아유씨, 반응했습니다. 으쌰. 어휴, 바로 올리겠다는 의지네. 또 two on을 노리겠다는 거네. 어? <laughs> 네, 우리 윤씨가 칭찬해줬어요. 많이 늘었답니다. 아이씨, 옛날에 내 밥이었는데, 씨. <laughs> 옛날엔 제가 조금 더 잘 쳤거든요. 네, 완전히 지금은 전세가 역전돼가지고요. 우리 대잘남 어디 간 거야? <laughs> 아, 맘먹고 질렀다, 이번에. 이 코로나 걸리고 나서 목이 빨리 쉬어. 으쌰. 아, 루비 요즘 좋아. 아니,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고, 이걸 차고 나서 그래도 목소리 톤이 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나이로만 딱 지나고 나면 목이 확 잠겨버려. 근데 여러 가지 후유증이 많이 오더라. 사람들 얘기 들으니까. 잇몸이 다 내려앉았다는 사람도 있고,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몇 년입니까? 아이씨. 네, 지금 막탄 같은 경우는 페어웨이로 지금 카트가 못 들어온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악어한테 먹힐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지금 시니어들하고 환자들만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참 로브샷을 잘해요. 아, 로브샷을 잘해야 사업도 뜨나? 아씨. 뭐야? <laughs> 볼!
Good shot. 지금 구독자분들이 뭐 저녁 맛있는 데 소개해달라고 그런 문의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까지 저녁 뒤풀이 영상까지 있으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요.
뚝배기.
끝까지 좀 보세요, 좀. 그러다가 심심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윤씨 좋아요 누르라고! <laughs> 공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아, 또 막타는 또 이렇게 트러블 샷이 있기 시작하면 힘듭니다. 요거 잘 빼내 보겠습니다. 자, 지금 150 말뚝이 있죠. 자, 근데 시계 말뚝을 보면 155, 중간피까지 156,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이 어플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볼!
볼!
자, 어프로치 멋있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 nice touch, nice touch.
Nice. Good shot. 저희는 노터치가 기본입니다. 야, 근데 웬만하면 빼서 쳐라, 야. <laughs> 어? Left side? 나는 못 봤어. 얘가 왼쪽으로 갔대. 그래도 오늘 우기철인데 정말 쨍쨍한 날씨에 18호까지 잘 쳤네요. 아야, 왼쪽인 것 같은데? Kick right, kick right.
안녕하십니까, 대잘남입니다. 아까 초반에는 제가 그 경황이 없었어요. 뭐 촬영한다고 얘기도 안 하시고 그래가지고 뭐 인사도 잘 못 드렸는데, 예, 대잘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 중에 제가 카톡을 해가지고 좀 민망합니다. 카톡 제가 밥벌이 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는데 아주 같이 치시는 동반자분들한테 너무 좀 죄송합니다. 좀 근데 뭐 다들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보고, 예, 여튼 예, 저는 세부에서 이것저것 하는 대잘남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오늘은 뭐 경황이 없어서 그냥 막 쑥 지나갔는데 다음에 한번 또 재밌는 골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잘 못 쳐요. 재밌게는 칠 수 있어요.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직 끝 아닙니다. 지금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맛있는 대로, 저녁 맛있는 대로 이동해 보시죠. 아, 또 우리 대잘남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지금 보시면 탑스그릴 가운데 예전에 제이팍 앞에서 운영을 하다가 지금 이쪽 지금 그랜드 가이사노몰이라고 막탄 안쪽으로 지금 이동을 했어요. 이쪽에 지금 코로나 이후에 지금 오픈을 했는데 요즘 단골 손님들이 다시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요즘 행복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 여기서 저녁 먹으면서 또 음식은 어떤지, 여기 요즘 대박 났거든요. 대박 났는데 조금 한번 보면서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츠에 나왔던 통오징어 그릴구이. 자, 닭 요리도 있습니다. 아, 오늘 난 내가 좋아하는 것만 다 있다.
왜 이렇게 풍성하게 막.
오케이, 한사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얼마 안 비싸요, 이게. <laughs> 얼마 안 비싸.
왜냐면 아까 저희가 자리 없으면 주인한테 윽박고 논다 그랬잖아요.
아니, 이렇게 해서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자, 주인이십니다.
예. 예, 어떻게, 뭐.
다, 이렇게 다 해서 얼마예요?
아니, 뭐 맛있게 먹으면 돼요.
다 해서요? 550, 450, 350, 350, 350. 네.
어?
네. 이게 해도
그래도 다 해도 지금 얼마예요? 그러면 500원, 400원.
1,000원, 1,700원, 2,000원, 2,000페소, 2,250페소, 뭐 2,250, 350. 네.
와, 정말
그 노출하면 안 될 것 같아. 가격 노출하면 안 될 것 같아.
정말, 예, 가격은 시크릿이 될지 오픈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탑스그릴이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있네요. 일단 먼저 배를 채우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자, 지금 오늘 초토화 됐습니다. 자, 지금 윤씨도 안 찍어. 자, 지금 소주 2병, 3병, 그란데 1병에 지금 먹었고요. 네, 오늘 탑스그릴 음식 맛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와보세요. 뭐 오실 분들은 저희한테 채널로 문의 주시거나 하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닭 두 번째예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 넌 집에 안 가? 가자, 집에.